에스겔은 자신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사건을 1인칭 관점에서 서술함으로써 에스겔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부시의 아들 제사장 에스겔로 소개되고 있는데, 이는 그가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 데 나이 30살 되었을 때 선지자로 소명을 받았음을 시사합니다. 그가 소명받은 장소는 유다 포로민들이 거주했던 바벨론의 그발강가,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으로 의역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온 지 5년째 되던 해 하나님의 영광이 에스겔에게 나타났습니다. 1절을 보면 에스겔은 자신이 그발 강가에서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자기에게 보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하늘이 열리는 이상을 보는 체험을 할 때가 바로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였다는 사실에 눈여겨보게 됩니다. 사로잡혔다는 것은 물론 바벨론 포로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로잡혔다는 표현은 단지 바벨론 포로수로 그 자체만을 의미하지 않고 에스겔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처하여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BC 605년에 제1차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초기만 해도 <clears throat> 본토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유다 땅과 바벨론 땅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하여서 수년 내에 이스라엘 회복이 이루어질 것을 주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주장이나 자신들의 희망이 부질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이 망하기는커녕 더욱 강성하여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나마 가졌던 신랄 같은 희망마저도 빼앗고 오직 절망만이 무겁게 짓누르는 그와 같을 때에 에스겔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설상가상이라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설상가상은 눈 위에 서리가 덮인다는 뜻으로 나쁜 일들이, 불행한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상황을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불행이 뜨문뜨문 찾아오면 우리는 그 불행을 아마 견디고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던 평안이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고 누렸던 행복의 시간들이 떠올리면 불행이 지나가면 다시 한번 또 행복이 찾아올 수 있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행은 대부분 엎친 데 겹친 경우로 찾아올수록 <clears throat> 태산인 경우가 더 많을 때가 있습니다.
에스겔은 침략자들에 의해 강제 이주되어서 먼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와서 기약 없는 포로 생활을 하고 있음을 본문 1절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조국 이스라엘의 국운은 점점 기울어져 가고 <clears throat> 유다왕 여호야긴이 즉위한 지 석 달 만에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와서 감옥에 갇힌 채가 5년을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희망을 향한 모든 창문이 꽁꽁 닫힌 것만 같은 절망적인 상황 앞에 놓여 있습니다. 제사장 직분의 포로지에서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제사장 직무를 지행할 수 있는 30살에 에스겔은 큰 절망에 빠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할 때 에스겔 3절에 보면, 에스겔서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권능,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한 것은 에스겔로 하여금 그것을 백성에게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이 때로는 특정인에게 아니면 불특정 다수에게 전해져야 한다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에스겔 위에 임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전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그에게 말씀과 함께 능력도 공급하여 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한다라고 소명을 거부할 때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주어진 일을 할 때 보통 주의 일을 한다라는 단어를 많이 쓰게 됩니다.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서로를 돌아보며 또 주어진 일들을 통해 선교하고 또 사람을 세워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주어진 일을 감당할 때 주의 일 앞에 우리가 먼저 갖추고 준비해야 하는 부분에 마음을 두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주의 일 앞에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고 사람과 사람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기관의 책임을 맡은 장이 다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과 도움을 주어야 하고 또 우리의 생각을 모으고 뜻을 한 곳으로 모을 때 그 일들을 통해 서로에게 평안이 있고 또 은혜가 흐르게 됩니다. 교회 일은 어느 특정한 사람에 의해서 돌아가지도 않고 한 사람의 의견에만 의해서도 치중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로의 생각과 의견이 다 다른 우리가 한 뜻이 되고 한 마음이 되어가는 과정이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서로의 의견을 또 존중할 때 소수의 의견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선하고 협력이 되어지는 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가 제일 먼저 있어야 될 줄 고백합니다. 성령의 인도함 따라 하는 일에는 나의 생각과 나의 의견이 주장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모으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로 먼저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흔히 우리가 교회의 일을 할 때 주의 일을 한다는 말을 할 때 우리의 능으로 하는 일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권능이 임하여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권능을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놓고 사람의 사사로운 감정이 들어가고 서로의 안위를 우리가 추구할 때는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것처럼 온전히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서로가 평안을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갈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주어진 일들은 나의 개인의 일이 아니기에 우리는 주어진 일들이 공동체에 그리고 지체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함께하는지를 생각하게 되면 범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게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담대히 그 일을 해나가게 되고 그 일을 통하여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공동체를 섬기고 교회 일들을 해나가기 때문에 때로는 마음이 힘들고 상처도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듦도 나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임을 우리가 빨리 알아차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갈 때 우리는 그 일들이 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주의 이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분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소부재하신 분이라고 어디에나 안 계신 곳이 없다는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 모두가 믿고 있습니다. 어디에나 계신다는 것은 먼저 공간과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과거와 현재, 미래의 시간도 제약도 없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우리 환경 속에 존재하시는 무소부재하신 분인데 때때로 나라의 대형 참사가 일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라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고는 사회 비리와 불법, 안전 불감증 등에서 기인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든 회복 가능성이 닫혀버릴 것 같은 남유다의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8절부터 14절까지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나오는데 에스겔의 얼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몸을 가리고 있는 나머지 두 날개는 여호와 앞에서 겸손을 의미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그들의 상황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함께 하셨습니다. 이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11절에 네 생물들은 각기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고 그중 두 날개를 들어 펴서 다른 생물의 날개에 닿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렇게 두 날개를 들어서 펴되 다른 생물의 날개와 닿게 한 것은 날기 위함과 동시에 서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6장에 보면 본문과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스랍들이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각기 얼굴과 몸을 가렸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영광스러운 하나님께 피조물로서 그분께 대한 경외심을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간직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의 네 생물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의식을 가지고 종의 의무를 다하는가 하면 자기는 철저하게 낮아지고 희생하는 종으로 보여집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체고 하나님의 동등하신 분으로 그 자신이 영광을 취하셔도 되셨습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종으로서 일을 함에 있어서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겸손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됨을 고백합니다. 주의 일 앞에 사람의 소리가 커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영광이 사람에게 넘어갈 때, 넘어올 때 커지게 되는 소리입니다. 그 소리가 커질 때 하나님 앞에 종됨을 잃게 되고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하나님 앞에 애쓰고 노력한 모든 것이 무익하게 됩니다. 주어진 일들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들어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한 발 한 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기를 하나님 앞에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내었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진다면 우리가 사는 삶이 헛된 삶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일을 해 나갈 때 우리 모두가 서로 격려하고 또 힘들 때마다 서로 응원하며 서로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